여러분 소위 정말 중요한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현재 5200대에서 5300분턱을 강하게 두드리면서 거래량이 살아났고 딱 폭풍 전야 구간입니다. 따라서 이 자리를 넘기면 추가 상승 랠리까지 바로 붙을 수 있지만 실패하면 세력 개입에 따른 역대급 개미 털기로 저점 테스트가 다시 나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재단 측에서 의미 있는 발표를 예고하고 있어 변동성은 폭발을 준비가 끝난 그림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기가될수 있는 돌파 초입인지 아니면 물량 털기 함정인지 제가 매매할 때 반드시 체크하는 핵심 포인트를 딱 짚어드리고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위코인 월더분들, 크립토의 시그입니다. 현재 수익가 5,310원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5,300원 부분에서 강하게 버티고 있는데요. 이건 어제 대비 약1% 남짓 상승이고 오늘 거래량이 최근 평균 대비 2배 가까이 붙었습니다. 자, 일봉 먼저 보시면 20일 이평선과 50일 이평선 그리고 100일과 200일 이평선까지 전부 위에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20일 이평선이 위로 말리면서 단기 추세가 재가동됐고 아래 사이는 과매수는 아니라서 위로 더 달릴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4시간봉으로 네, 보시면 더 선명합니다. 2 1일평선과 50일 이평선을 재돌파한 뒤이 위에서 캔들이 안착했고 100일과 200일 평선은 아래에서 완만히 받쳐주는 구조입니다. 직전 양봉 구간에서 거래량이 전일 대비 확 늘었고 5200 후반에서 짧은 박스 상단을 계속 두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5200 후반 구간 지지와 5350 구간을 돌파해준다면 5420까지 열려있다고 볼수 있지만 저는 5500원까지 열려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선정보에 하면 현재 수의재단 측이 보유한 락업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하겠다는 일입니다 일정을 입수하게 되었는데요. 따라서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이 등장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재단 문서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 공식문서들이나 급등 예선 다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상단의 번호로 입장이라고 한마디 보내주시면 금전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소통방 초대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통방이 들어올 사정이 안 된다. 문자로 받아보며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 평당가 적어 보내주시면 바로 개인에게 맞춰 대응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락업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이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수 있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잠궈두는 거죠. 그걸 락업이라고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락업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락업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이 풀릴 수 있다는 건데요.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소각을 진행하는데 소각이라는 개념이 무엇이냐면 소각이라는 건말 그대로 코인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즉 원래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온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현재 보시는 이 문서는 수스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락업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까지 명시가 돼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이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선 공개 표시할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해 다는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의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신 분들은 바로 문자 메시지 어플로 이동해야 됩니다. 거기에서 락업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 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락업이라고 적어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입장이라고 한마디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되냐, 언제 진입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 그냥 감으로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분 봤었는데 사실 이 투자 시장에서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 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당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이기에 많은 분들은 못해드리고 제가 보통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 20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분한분 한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을 그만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연락처로 보유하고 계신 코인 또는 평단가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3가지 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어피트는 세력들의 작전판인데요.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면 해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코인인데 몇몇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졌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려요. 이게 신신당부를 했는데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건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시지 마시고 저시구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